오늘은 고구마 무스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고구마는 썰어서 물에 담가둡니다. 냄비에 우유와 고구마 그리고 소금 한 작은술을 넣고 끓여줄게요. 너무 센 불이면 넘칠 수 있으니 조심하도록 합니다. 고구마가 으깨지도록 익으면 우유와 잠깐 분리해주고 고구마는 입자가 고와지도록 체에 내려주도록 할게요. 번거로우시면 믹서기에 곱게 갈아줘도 됩니다. 이제 따로 빼두었던 우유와 버터, 으깨준 고구마를 넣고 약한 불에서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. 만약에 너무 수분감이 없다면 우유를, 너무 묽은 느낌이라면 고구마를 더 넣어주도록 합니다. 그냥 떠먹어도 정말 맛있는 고구마 매시 끝! 여기서 끝내면 너무 아쉬울 듯 해서 고구마 치즈 토스트 만들기 시작! 식빵 살짝 구워주고 위에 슬라이스 치즈, 고구마 무스, 케첩까지 뿌린 다음 피자 치즈를 듬뿍 올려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면 고구마 토스트 완성! 고구마 피자가 먹고 싶을 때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먹어도 좋을 듯 해요. 여러분도 꼭 만들어 보세요.